랭킹박스 구독자 이벤트! 구월 동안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만 달아도 애슐리 무료 쿠폰 증정! 십 초 만에 댓글 달고 열 가지가 넘는 먹거리를 즐기자! 랭킹박스 구독해주세요. 전세계 대학교 순위 탑 팔. 포브스와 타임즈에서 함께 조사해서 나온 세계 기업들이 선호하는 대학 순위입니다. 팔 위 뮌헨 공과대학교. 디젤 엔진을 발명한 루돌프 디젤도 이 대학교 출신이라고 합니다. 특이한 점으로는 수학과 건물의 사 층에서 일 층으로 바로 내려갈 수 있는 미끄럼틀이 있다고 하네요. 칠 위 옥스퍼드 대학교. 영국에 있는 유서 깊은 명문대학교로 영어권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이자 케임브릿지 대학교와 더불어 영국을 대표하는 명문대학교입니다. 일본, 미국, 중국, 한국 등 웬만한 국가의 유명 대학들은 대부분 사 년제 과정을 거치지만 옥스퍼드 대학교는 삼 년제 일 년 삼 학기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. 육 위 예일. 미국의 전통 있는 명문 사립대학으로 아이비리그의 대학 중 하나입니다. 대학교 이름은 학교를 세운 선교사 엘리후 예거에서 따왔고 미국 최고의 명문 중에 하나며 특히 로스쿨과 인문학, 건축학, 연극, 미술 등 예술계통의 학문으로 유명하다고 하네요. 오 위 스탠포드 대학교. 미국의 스탠퍼드시에 위치한 연구중심 사립대학입니다. 실리콘밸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을 뿐만 아니라 졸업생들이 구글, 링크드인, 야후, 선마이크로시스템즈 등 유명 아이티 기업을 설립해 아이티와 벤처 이미지가 강하다고 합니다. 사 위 케임브릿지 대학교. 영국 케임브릿지에 위치한 영어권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 중 하나입니다. 영국에서 옥스퍼드 대학교와 함께 최고의 명문으로 인정을 받는다고 하네요. 세계 랭킹에도 매년 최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을 뿐더러 실제로 이 둘을 묶어 옥스브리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삼 위 하버드 대학교. 미국 매사추세츠주 케임브리지시에 위치한 아이비리그 대학교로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이며 동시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사립대학교라고 하네요.
이천십팔 년 현재까지도 세계 최고의 명문대로 유명하며 미국의 대통령, 억만장자, 그리고 노벨상 수상자를 가장 많이 배출한 대학입니다. 이 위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, 엠아이티라고도 하죠. 케임브릿지시에 위치한 세계 최초의 공과대학교입니다. 대부분의 학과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이공학 외에도 언어학, 경제학, 정치학 역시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. 일 위는 캘리포니아 공과대학교입니다. 설립의 의도 자체가 자연과학, 공학을 위주로 한 엘리트 양성으로 한 학년의 정원이 이백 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. 이곳은 토성의 위성 지표층 아래에서 물을 찾는다든지 중력파의 존재를 실험적으로 검출한다든지 등의 엄청난 연구를 대학원 연구실 수준에서 진행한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전세계 대학교 순위 탑 팔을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엔 더욱 재밌는 랭킹으로 또 찾아뵐게요. 랭킹박스 아직도 구독 안 하셨나요? 유튜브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랭킹박스였습니다.